최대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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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아, 팔 아파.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광재언니 기까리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laughs> 오늘 보이는 것은 일단 근데 이게 팔도에서 파는 짜잔, 예. 점보 도시락 라면이 아니라 이게 사실 뭐냐면 무슨 라면이라고 그래야 돼? 이게 한국에서 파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베트남에 갔다가 이거를 사왔는데 사실 이거를 언제 할까 언제 할까 하다가 계속 타이밍을 못 잡고 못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점보 도시락 라면을 했는데 반응이 너무 핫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 이거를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했는데 저는 이것만 보고 4인분인 줄 알았는데 <laughs> 1kg예요. 1kg. 점보 도시락 라면이 729g인데 아 이거 먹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네, 일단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자, 이렇게 펼쳐볼게요. 하나, 둘. 몇 개야 도대체 이거. 끊임없이 나오네. 10. 보이시죠? 10개입니다. 10개. 점보 도시락 컵라면이 8개였잖아요, 면이. 요거는 10개가 들어있네. 와. 그리고 오늘은 이 라면을 제가 여기서 끓일 건데 여기 사진 보이시잖아요. 최대한 이렇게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네. 오늘도 한번 기깔나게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야, 제가 10개를 끓일 만한 냄비가 있는지도 모르겠네, 지금.
냄비는 가져왔어.
아, 예. 아, 이거 라면을 여기다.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물 맞추는 거죠. 라면의 생명은 물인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점보 도시락 라면이 2.2리터 넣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2리터잖아. 2리터니까 일단 하나 다 붓고. 야, 그냥 물만 2리터 먹어도 씨. 근데 야, 이 냄비 진짜 크네. 2리터 했는데 이거밖에 안 들어가? 2.2리터인데 제가 봤을 때는 요게 10개잖아요. 그러니까 한 3리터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제가 또 물 맞히기 귀신이잖아요. 그리고 일단 면을 이렇게 스프는 두 가지 들어있네. 예. 건더기 스프랑 요거를 좀 나눠서 담아 볼게요. 면을 한번 보여줘. <laughs> 그렇게까지 작진 않아. 진짜 그냥 라면 사이즈, 일반 라면 사이즈. 한 번에 하려면 다 옮겨놔야죠. 야, 한국인의 입맛에 좀 맞는 그런 라면이 아닐까. 야, 오우, 이건 제대로 부서졌네. 자, 일단 면이 준비됐죠?
나는 오늘 다 팬다. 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네. 이 고기까지 제가 완벽하게 준비했는데요. 채소도 최대한 그 사진에 있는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좀 만들어 보려고. 사실 채소 넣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기대되네요. 그래도 맛이 있겠죠? 자, 건더기 스프. 건더기 스프의 양이 10개 치고는 사실 많지 않아요. 제가 점보 도시락 때도 이게 막판에 가니까 힘든 게 라면이 뿌는 순간 힘들더라고요. 불은 라면 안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오늘도 최대한 스프 먼저 넣고 면을 넣어서 거의 <laughs> 바로 옮길 거예요. 이 라면 10개를 담을 만한 그릇이 없어서 저희 집에, 제가 사실 먹방을 하고 있긴 하지만 막 이렇게 많은 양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많이 먹는 채널은 아닙니다. 빨리 먹는 채널은 아니고 많이 먹는 채널 아니에요. 근데 언제 끓는 거냐 얘는. 좋았어. 넣었다가 바로 거의 샤브샤브 느낌으로 옮길 거라서 최대한 빨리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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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아, 군대에서 무슨 대용량 이런 거 만드는 그런 거 같아 느낌에. 됐어 됐어. 이 정도 충분히. 아, 이거 옮기는 것도 일이다 진짜. 아, 팔 아파. 봐, 벌써 불고 있네. 아. 들어가는 파 내가 아까 건지자 그랬잖아. 지금도 불고 있네. 예. <laughs> 보기 좋은 라면이 먹기도 좋잖아요. 얘는 고수예요, 고수. 제가 배우 고수분도 너무 좋아해서. 그리고 저희의 가장 메인. 이거 빠지면 안 돼. 아, 계란이 너무 하나밖에 없어요. 초라해 보인다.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기깔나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야, 이거 한국 스타일이 아닌데? 베트남 느낌인데? 그래서 베트남에서 파는 건가? 맛있는데, 라면? 빨리 먹어야 돼, 빨리. 이미 불었어, 이미. 내가 아까 얼마나 마음이 조마조마했는 줄 알아. 이거 불을까봐.
아침부터 라면 10개. 와. 아, 고수랑 같이 해서 먹으니까 진짜 동남아에서 먹는 딱 라면 느낌 있을 뻔. <laughs> 물 조절은 딱 맞았어. 야, 이게 줄긴 줄어 지금? 나 왜 전혀 안 주는 거 같지? 와, 많다 많긴. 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도시락 사발면이 더 맛있었던 것 같긴 해요. 너무 토핑한다고 불어서 그런 건 수도 있는데.
소고기랑 잘 어울려요?
나쁘지 않아, 괜찮아. 소고기 안 어울리는 게 어딨어. 다 잘 어울리지. 와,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아. 진짜 라면 원 없이 먹는 기분이 이런 기분이긴 한데 자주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뭐든지 한 적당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저번에도 점보라면 하면서도 느꼈지만 이게 막판 갈수록 이게 뿌는 게 너무 싫어서 일단 빨리 건져낼게. 이거를 더 이상 구출을 안 하고서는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점보라면 드시는 분들 막 국물까지 다 드시는 분들 보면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먹지? 국물은 제가 살쪄서 안 먹는 게 아니라 나트륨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안 먹는 거예요, 사실. 뿌른 면인데 양파가 도와주네. 양파 식감이. 아삭아삭한 양파 식감이 완전 도와. 양파가 고마운 존재네요.
투명한 데다 했으니까 저희는 주작 의심은 안 받겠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투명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투명 그릇 쓰듯이. 진짜 불지만 않으면 계속 먹을 수 있을 거다. 한 20개는 먹을 수 있을 거야. 하, 생명수다, 진짜 생명수.
구독 좀 해줘. <laughs> 자, 제가 오늘은 이 베트남에서 사온 점보 라면을 한번 해봤는데, 사실 제가 요즘에 영화 촬영하고 있는 것 때문에 다이어트 중이라서, 제가 또 한 젓가락 남겼습니다. 그래도 남겼다라는 마음의 위안이 되더라고요. 남겼으니까 그래도 좀 덜 찌겠죠. 맛있는데 역시 저는 꼬들팝니다. 하나씩 여러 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해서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되면은 좀 하나씩 뭐 여러 개 먹는 컨셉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기깔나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